그때까지만 해도 아, 성남이라는 데를 기반으로 이재명이라는 변호사가 있지만 아, 이게 뭐 이분도 잘 안 되는 분이구나. 그러나 십사 년에 성남시장 되고 나서는 적어도 대통령은 모르지만 경기도지사까지는 꿈을 확실히 키우면서 본인이 거기에 맞는 뭔가 이렇게 이재명표 브랜드 정책을 막 내놓기 시작하죠. 언제 갑자기 치고 나냐. 이천십육 년에 이제 민주당이 일당이 됐어요. 백이십삼 석으로. 곧바로 조금 있다가 최순실 사건이라는 게 가을 초입에 터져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이재명 시장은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를 못 벗어났어요. 근데 언제 확 달라졌냐?
이재명 대표 어떤 인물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까?
아, 저는 진짜 우리 트럼프가 저렇게 대통령 되고 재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와, 이재명이라는 분이 진짜 오늘날 이 자리까지 와서 어, 민주당의 주류가 되고, 저는 한 번도 예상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당으로 만들 수 있을까 저는 어렵다고 봤거든요. 음, 여러 가지로 그랬는데, 에, 일단 뭐 하나씩 말씀드리면, 어, 제가 이재명이라는 분을 이름 처음 들은 건 이천 년대 초예요.
예.
이천 년대 초인데, 음, 이천 년대 초고, 특히 그 이천육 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그때는 뭐 열린우리당이 아주 인기가 없을 때라 한나라당이 사실 그 박근혜 대표 시절에 그냥 다 그때 뭐 보궐선거만 하면 뭐 사십사 대 영인가 하여튼 박근혜 신화가 있고 막 이럴 때니까, 어, 지방선거도 뭐 암울했죠, 열린우리당이.
이천 년 초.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성남시장에 출마하려는 후보군들이 많아요. 성남시장은 당시 한나라당 후보가 하고 있었어요. 이대엽 시장이라는 분이. 이대엽 시장이 하고 있는데 그 두 분의 국회의원이, 고흥길 국회의원하고 임태희 국회의원이 이대엽 시장을 이렇게 그닥 이렇게 탐탁지 않게 그 이거 좀 바꿔봤으면 하는 거예요.
탐탁지.
그러니까 그 네 개 국회의원 지역이 있으니까 두 개의 성남 중원과 수정은 원에 낙선자가 있고, 요 두 군데는 분당은 당선자가 있는, 네, 그런 상황인데 한나라당이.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얼마나 성남이라는 시가 큰 시입니까? 그러니까 많은 후보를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후보군들이 이제 손 들고도 나오고 자천타천으로 왔는데, 이분들이 인지도가 낮으니까 인지도를 좀 올리려면 여론조사를 빙자한 그 예, 홍보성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십 년 전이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에이아르에스 조사의 응답률이 두 자리 숫자, 또 드라마 전후로 하면 굉장히 높고, 법적으로도 어떻게 돼 있냐면 민주당의 상대 후보인 민주당 후보만 이름이 들어가면 괜찮은 거예요.
오, 네. 우와, 예. 예. 예.
어, 정식 조사로 자기하고 민주당의 누구하고 가상대결을 붙이면 법적으로 문제도 없는 거예요.
네.
정치조사에도.
그때 한나라당 후보들이 다 선택한 지목한 민주당 후보가 이재명 변호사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기억이 나요. 물어봤어요. 그, 아니, 한나라당에서 여론조사를 하는데 합법적인 조사가 되려면 자기가 다른 후보들 이름을 거기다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한나라당이요? 예. 예.
경쟁 후보를. 민주당 후보를 누군가를 넣어야 된다니까. 그 민주당 후보를 누군가 넣어야 되는데 그때 다 지목한 게 이재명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 카운터 파트너로. 네. 음.
그 사람들이, 한나라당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한 분이 이재명 변호사인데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재명은 될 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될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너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모든 후보가 그렇게 선전을 해주니까 저분은 가만히 앉아갖고 돈도 안 쓰고 홍보가 된 거지.
저기, 그렇죠.
실제로 열린우리당 후보가 됩니다. 에, 그렇게 했는데 떨어지죠.
그렇겠죠. 예. 음.
그리고 여기 이 많은 후보들이 뭐 경쟁을 했습니다만 결국 한나라당 후보는 그 이대엽 시장이 또 돼요. 그래서 이대엽한테 지죠. 이천팔 년 국회의원 선거도 또 나갑니다. 또 떨어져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아, 성남이라는 데를 기반으로 이재명이라는 변호사가 있지만 아, 이게 뭐 이분도 잘 안 되는 분이구나. 제가 인식은 그랬어요, 솔직히.
그렇군요.
예, 그 뭐 시장도 떨어지고 변호사 떨어지고 아니, 그 국회의원 선수로 이렇게 떨어지는 분이니까. 이천십 년에 됩니다, 성남시장을. 되는데 이천구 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그래서 실제로 이천십 년 지방선거는 대체로 민주당이 그냥 바람이 확 불어요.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바람이 부는 것 때문에도 좀 그래서 뭐 상당수가 이제 민주당이 이제 되죠. 이제 그런 것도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성남에서 그 후보 단일화, 이제 그 지금까지 진보당하고도 연대를 계속 해오는데 당시에도 그 민중의 당인가 뭐 그 이석기 씨가 하는 그때도 이제 결합을 하죠. 이게 뭐 지금 두고두고 어 경기 동부연합하고 이재명은 그때부터 결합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 경기 동부연합도 이제 성남 베이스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성남이라는 동네가 음 그 강제 이주된 단지잖아요.
동부연합, 예. 음. 음.
그러니까 아주 거친 동네고 거기에 뭐 이런 분들이 다 결합을 해서 이렇게 온 거고, 성남시장이 됐을 때 어, 누구도 이분이 무슨 뭐 제가 정말 지금도 잊지 못하겠는데 성남시장이라는 건 흔히 기초단체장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기초단체장인데 이천십오 년인가 쯤으로 기억하는데 기초단체장인 성남시장이 갤럽에서 하는 주관식 대권주자의 일 퍼센트인가로 갑자기 이름이 탁 들어온 거예요. 그 여덟 명이 들어오거든요.
이름이요?
여덟 명이. 여, 예, 여덟 명이 들어오는데 그게 그, 그때 당시, 아니, 누군지 제가 기억을 잘 안 나지만 여덟 명은 다 나올 만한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기초단체장이? 누구누구였으나? 예. 뭐, 기, 현 의원들이겠죠, 기본.
뭐 의원이나 적어도 광역단체장이지.
뭐, 대표나 광역, 예.
기초단체장이 들어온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전에도 없었고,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때 그 갤럽에다가, 아니, 이게 갑자기 왜 이재명이 들어왔니?
너냐.
아니, 는 게 아니에요. 불러주는 게 아니라니까 주관식으로 대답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오케이, 오케이. 왜 들어가니?
그게 어떻게 들어왔냐? 그랬더니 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들었던 설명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경남시장 홍준표 시자, 지사가, 경남지사죠. 이천십사 년에 재선에 성공을 해요. 그리고 경남 그 교육감하고 충돌을 해요. 무상급식 가지고. 뭐, 뭐, 감사를 안 받으면 뭐 지원할 수, 뭐 하여튼 뭐 이런 거 갖고 막 충돌을 해요.
네.
충돌을 하니까 아마 제 기억에는 이게 전국적 뉴스가 됐어요. 경남도지사하고 경남교육감이 충돌하니까.
네.
그러니까 또 자치단체장들이 발언하는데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도 그 홍준표 시장 도지사를 비판하고 막 이렇게 되는 이슈가 되는데 여기 갑자기 성남시장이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제 기억엔 지금 이건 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게 확인을 좀 해서 좀 자막으로 좀 표시해 주면 좋겠는데 그때 성남시는 뭐를 하려고 그랬냐면 청년수당도 주겠다. 산후조리원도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복지를 좀 확대하겠다는 이재명표 복지 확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성남시장이 성남시가 부채, 부채가, 부채가 너무 많아갖고 뭐 모라토리엄도 뭐 선언한다.
그때 선언했었죠.
뭐 그 그런데다가 또, 또 이런 확장을 하겠다.
음.
그래서 확실히 그전 시장과는 다른 이재명 시장에 뭘 자꾸만 붙이는 거예요. 일 차년도, 그러니까 이천십 년에 대해서 그건 모르겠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재선되고 나서는 확실하게 이제 뭔가 좀 플랜을 가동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플랜이라는 건 대통령까지 꿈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으나.
그러나 경기도지사는 내가 확실히 나간다까지 생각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에는 계속 떨어지다가 됐으니까 된 것도 다행이지. 뭐 큰 꿈을 꾸지는 못했을 것 같고.
네.
그러나 십사 년에 성남시장 되고 나서는 적어도 대통령은 모르지만 경기도지사까지는 꿈을 확실히 키우면서 본인이 거기에 맞는 뭔가 이렇게 이재명표 브랜드 정책을 막 내놓기 시작하죠. 그래갖고 됐다가 언제 갑자기 치고 나냐. 이천십육 년 총선 때는 이 성남시장이니까 관심도 없었어요. 그래도 뭐 일 퍼센트였다가 뭐 그 정도 내로 쭉 간 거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이천십육 년에 이제 민주당이 일당이 됐어요. 백이십삼 석으로. 곧바로 조금 있다가 최순실 사건이라는 게 가을 초입에 터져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이재명 시장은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를 못 벗어났어요. 근데 언제 확 달라졌냐? 촛불 집회가 시작됐을 때 하야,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제일 먼저 얘기했어요.
사이다. 그때부터 사이다 별명을 별.
하야, 그만둬야 된다. 그러다가 그만두지 않으면 탄핵을 해야 된다는 얘기까지 간 거예요. 촛불 집회에서. 성남시장인데. 그래갖고 제 기억에 그 발언으로 갤럽 기준으로요, 갑자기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존재감이 급부상.
와우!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 다음에 딱 올라가. 그때 문재인 대표가 아니라 그때 당대표는 어, 저 누구야?
와우.
추미애 당대표인가 그럴 텐데, 에, 그 원래 문재인 대표는 하다가 총선 전에 김종인 비대위로 갔다가 이제 추미애 당대표인 걸로 기억하는데, 에, 추미애 당대표 시절에 그 이 성남시장의 지지율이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일약 갑자기 이제 문재인, 이재명, 안희정의 삼각구도가 딱 된 거죠. 안희정은 이제 충, 충남지사고. 그 경, 그래서 이제 어쨌든 대선 주자는 세 명 삼 인 그 경선으로 간 거 아닙니까?
광역. <laughs>
그래서 뭐 실제로는 거기서 가장 약한 그 언더독이 이재명이었는데, 제가 정확한 거는 모르지만 안희정하고는 거의 뭐 비까비까 할 정도의 경합을 했고, 그전에는 뭐 사실은 그, 그 두 분에 비해서 문재인, 안희정, 노무현의 그 에, 상속자들인 그 두 분에 비해서 이재명은 조금 떨어져 있었는데 그때 일약으로 올라왔고, 어, 그런 상태로 올라왔는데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이분이 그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어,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 시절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쭉 가다가, 어, 이천십팔 년에 경기도지사에 도전을 합니다. 경기도지사에 사실은 도전할 수가 없었어요. 조건상 될 수가 없다니까. 왜 될 수가 없냐면 무슨 친문에서 전해철이라는 강력한 후보가 나와 있는 거예요. 아, 문재인 정권의 친문의 핵심인 전해철. 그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후보 자격을 박탈해도 되는 거예요. 왜? 이미 그 전에 뭐 이런저런 그 뭐 형수에 대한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그걸로 당에서 이 사람을 공천, 아예 그냥 공천에 컷오프 시켜도 아무, 근데 컷오프도 어떻게 살아났냐?
어, 네. 예, 예. 컷오프.
그때 또 당대표가 그때는 이해찬 당대표입니다. 이해찬은 이천십육 년에 공천을 못 받고 물러나 있다가 김종인에서 공천 못 받았잖아요.
음.
근데 그때 살아 돌아왔는데 그때 그걸 참 이해찬을 극진히 잘 모신 분이 저 이재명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분의 이 커넥션이 그때부터 됐고, 그러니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좀 보호해 준 측면이 있고, 그때 그 친문과 친명 간의 이, 이거는 아이고, 대단했잖아요.
예. 그렇군요. 이번 전당대회를 <laughs> 불사나요? 네.
그때 그 뭐 혜경궁 김씨 이래갖고 굉장했죠.
그때 나왔죠, 사건이야. 뭐 고소고발이 난무하고.
굉장했는데도 이재명 대표는 그것도 별거 아닌 것처럼, 그거 뭐 그렇게 하는 사람들 그 문빠라고 하는 거, 그거 한 이천 명밖에 안 됩니다.
이천 명밖에 안 된다.
그거 별것도 아니, 실제로 결과를 보니까 압승을 해요.
아,
그리고 그 압승한데 이제 그 부지사로, 어, 도지사가 되고 나서 평화부지사로 이화영 부지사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본인의 후견인 멘토라고 할 수 있는 이해찬이라고 하는 분의 도움도 있었고, 뭐 등등 그렇게 해갖고 왔는데, 어, 이분이 그래서 경기도지사를 끝내고
이화영 부지사. 예. 예. 음.
어, 이낙연 당대표가 총리 당대표, 당대표, 총리와 당대표를 거친 강력한 경쟁자가 이낙연이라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거기에 이제 도전장을 내고 뛰어들죠. 어.
뛰어들죠.
예, 그, 그리고 그 경선 와중에 대장동이라는 거는 이낙연 후보 측에 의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공개가 됐고,
사실 당내 정치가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예, 예, 그, 그렇죠.
이래서.
그 뭐, 드루킹 사건도 추미애 대표가 고발해갖고 결국 생각이 생긴 문제 아닙니까? 다 그런 건데, 이런 과정을 거쳐서 됐죠.
그러니까요.
후보가 되는 과정을 거쳤고, 그 되는 과정과 관련해서도 뭐 약간 진짜 이게 뭐 이분 테러도 당했고, 그런데 그때도요, 그 계산법에 따라서 이게 결선을 가냐 마냐도 아슬아슬한 계산법에 따라서 어쨌든 됐습니다.
아냐 마냐. 그때 이낙연 후보 지지층, 대표 지지층에서는 좀 반란이 많아, 저기 반발이 많았지요. 이 계산법은 맞지 않다. 사사오입에 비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음.
그러니까 그 과정도 또 돌이켜보면 제 기억에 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날 그 보궐선거 대표를 합니다.
음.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대표를 해요. 대표를 하고 국민의힘은 이준석이라고 하는 젊은 당대표를 뽑지 않습니까? 이 대표를 했는데 그 국민의힘이 뽑힌 게 유월 십일일인데 오월 달에 그 경선을 하거든요. 전당대회를 하거든요. 근데 그때 이낙연 후보는 이재명 후보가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연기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민주당의 그때 그 경선 룰은 어떻게 되냐면 대선 육 개월 전에 뽑게 돼 있습니다. 문제는 대선 육 개월 전에 하자고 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낙연이 그 전에 이해찬 대표가 물어봤다는 거예요.
이낙연.
그 이거 뭐 육 개월 전에 뽑아놓는 게 좀 너무 일찍 뽑는 거 아니냐. 조금 뒤로 가는 게 어떻게 하냐 했더니 no no 육 개월 전에 해야 된다. 왜? 그때 일 등 하고 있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명분이 없잖아요. 명분이 없는데 그때 잠깐만 연기를 하고 싶은 거지. 지금 하면 이재명이 되니까. 그 저는 뭐라 그랬냐. 아니 이낙연 대표가 그걸 뒤로 연기하자고 할 명분이 없지 않냐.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를 늦게 뽑는 방법 딱 하나밖에 없다. 전당대회를 연기하는 거다. 전당대회를. 자, 수년되는 거지.
그러면 자동으로, 예.
왜냐면 전당대회를 오월 달에 뽑는 거를 뭐 한 칠, 칠, 팔월 달에 뽑으면 어떻게 대통령 후보를 구월 달에 뽑습니까?
예. 음.
당연히 수년되지.
네.
그럼 뽑을, 우리가 집단지도 체제로 갈 거냐, 단일지도 체제로 갈 거냐, 비대위로 가, 비대위로 갈 거냐, 전당대회로, 이런 그 논쟁을 하면 될 거야.
고민을 해야 하네.
사월 칠일 날 졌으니까, 어? 그거 논쟁을 툭 던져. 이거 지금 전당대회로 가면 당이 분열한다. 비대위로 갑시다. 또, 나중에 비대위로 갔다 전당대회 갈 때도 집단지도 체제로 갑시다. 막 이러고 하면 이거 정리하는데 일, 이 주씩 그냥 가잖아요.
각자 이렇게 대본을 부여받는, 대사를 부여받는 의원들이 있군요. <laughs> 그럼 이제 부여받는 역할을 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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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였는데 어, 어쨌든 이게 이제 전당대회가 땡겨져요, 오히려. 원래 예정했던 것보다 일주일 정도 땡겨지고 그 장면에서 어, 송영길 대표가 이제 되죠. 그래서 송영길 대표와 이재명 그 후보의 이 커넥션, 그러니까 그 일 차 커넥션인 그, 그 이해찬, 근데 그것도 또 송영길, 뭐 많은 분들이 그 커넥션에 대해서 의심들도 하지만 합리적으로 보면, 어, 이낙연 후보도 전남이고 송영길도 그 전남, 그러니까 전남, 전남, 호남, 호남 당대표와 대선 후보 조합보다는 호남 당대표의 이분 안동 출신이잖아요.
예찬, 네. 그렇죠.
약간 또 조합도 또 아, 시너지가 내는 거죠.
시너지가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에서 그렇게 해서 되고, 어, 뭐 그렇게 된 거죠. 이분은 당내에서는 아웃사이더입니다. 김대중 노무현을 뽑았던 그 민주당의 정서를 보면 이재명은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그 스토리도 갖고 있는 분이죠.
굉장히 뭐 초조리, 굉장한 추진력이 있고 해서 아까
굉장한 추진력도 있고, 예. 제가 굉장히 쓸, 전사를 너무 설명을 많이 했는데 이재명이란 분이 중앙정치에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가를 설명하는데 좀 필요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초반에 잠깐 트럼프 전 대통령을 언급하신 이유도 분명히 주류에 들어올 것 같지 못한 스펙을 갖고 있으나 이런저런 관리에 사람들의 상식을 깨고 중앙정치에 성공적으로 들어오게 돼서 결국에는 주류 중에 주류가 되는 과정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대통령을 전 대통령을 언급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부분도 지금 어, 이에 반해서 지금 우리가 그 얘기 잠깐 하고 갈까요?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 종부세 폐지, 금투세 유예하는 부분도 나 우리는 나는 노무현 전 대통령과는 조금 결을 달리한다. 나는 좀 더 어, 중도층에 확장하겠다라는 본인의 의지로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제 이 당은 완전히 이제 이재명 당으로 만든 거예요.
음. 그렇죠. 이제 자신감이 보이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저는 이 점에 대해서 노, 놀라고 있습니다.
나는 거기에 기댈 필요 없다. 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어, 당을 바꿔서 성공한 경우는 대통령이 되면 당을 바꿨어요. 자기 당으로. 대통령은 이제 살아있는 권력이니까 노무현도 열린당을 만들었잖아요.
대통령이 되면 바뀐다.
자기 대통령 만들어준 민주당을 버리고 호남 전국정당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대통령님은 되고, 그 다음에 대주주들은 그렇게 했어요. 삼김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어, 또 그렇게 당대표로는 뭐 박근혜도 그렇고 뭐 문재인도 그렇고 이렇게 이런 분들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당명을 바꿀 수.
대통령이 돼야 비로소 진정한 감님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대통령이거나 아니면 대주주거나.
음. 대주거나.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고 대주주도 아니야.
아, 아니에요.
이제 그러니까 이게 저는 안 될 거라고 본 거예요. 이 당의 문재인 대통령이 저는 보통 삼김도 거의 대통령 돼서는 공천 한 번씩 했거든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비대위원장으로 일찍 들어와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육 년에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그렇죠.
두 번 하니까 이 당이 친박당이 됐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십이 년, 십육 년, 이십 년 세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친문 색채가 강합니까? 근데 이거를 그걸 이, 이, 이재명 후보 과연 이렇게 뒤집어서 무력화시킬 수 있냐.
무력화시켰어요.
이게 김대중의 당이고 노무현 당이고 문재인의 당인데 어렵다고 봤는데 와, 이거를 그냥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번 총선 결과를 보니까 실제로 이분 놀라게 한 게, 아, 대통령 후보가 되겠어? 그건 되더라고. 됐는데 영 점 칠삼 진분이 계양으로 가서 그것도 인천시장이 서울시장으로 출마하고 그 자리에 들어가고 되고 전당대회 나와서 또 되고 그리고 공천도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하는 거를 쫙 다 했어.
대놓고.
네, 그래갖고 이 당은 이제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 사이에서 이제 잃은 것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개혁신당 빼고 범야권이 백팔십구 석인데 이 압도적인 의석을 가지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조합이 될까? 지금 대통령 거부권으로 막고 있는데 그럼 거의 하고 싶은 걸 무한대로 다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우려가 있으니까 어 이제 이제 사법 리스크도 넘어야 되지만 이제는 중도 쪽으로 그 국민들의 그 두려운 마음을 좀 달래줄 필요가 있어서 처음에 박찬대 원내대표가 뭐 종부세 얘기부터 했는, 예, 예, 그런 거부터 해서 쭉 지금 뭐 금투세 문제도 그렇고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데, 어, 특히 금투세 문제 같은 거는 아마 클 거예요.
간을 봤죠. 예. 유예 문제나.
왜냐하면 금투세나 종부세를 뭐 다 뭐 일 퍼센트를 위한 거다 그러는데 좀 달라요. 그러니까 종부세라는 거는 노무현 대통령 레거시긴 하지만 종부세 대상이 됐다고 해서 집을 팔고 종부세 대상이 안 되는 집으로 이사 갈 사람은 없어요. 그런 사람이 몇 명 되겠습니까?
그 쉽나요? 뭐, 그럼요.
없지.
집, 하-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 유일한 자산이 자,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내려가는 사람이 없다고, 그거는.
어.
근데 금투세라고 하는 건 금투세 적용 대상은 아주 소수지만 금투세 때문에 주식을 팔았을 때 여, 여, 여진으로 그냥 그 충격을 받는 건 일반 개미들이잖아요.
개미죠.
그러니까 그 개미들은 저 세금이 부자들이 위한 세금이지만 저 사람들이 주식을 안 팔길 바라는 거지 팔길 바라겠어요. 이제 그 금투세 이슈는 거, 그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좀 다른, 다른 이슈거든요.
왜냐면, 맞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건 다르죠.
분리 특성을 갖고 오니까.
아, 집이 아까 말했지만 종부세 그런다고 그 사람들이 다 종부세 안 내는 집으로 오억짜리 집으로 이사 가겠어요? 삼십억짜리 집 사는 사람들이. 예, 그렇게는 안 될 테니까 그거는 영향이 없는데, 근데 다만 그거는 종부세라고 하는 거는 이제 노무현의 레거시니까 그걸 건들 수 있느냐 이런 거지만, 음, 저는 금액에 대해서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어서 그 주택가격 상위 뭐, 뭐 삼 퍼센트에 대해서 과세한다 이렇게 해도 요즘 전산으로 다 되니까 금액, 절대 금액으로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것 때문에 전면적으로 지금 좀 중도로 가려고 하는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하급지로. 예, 알겠습니다.